해야겠다.
저 브리기테.
이거 말고 다른 걸 해봐야겠어.
머릿속에 그리고
정크랫 폭탄 쓰면 추방.
아니.
탱커들 어디 갔어?
메이 하면 그냥 추방. <laughs>
탱커들.
왜 나 여기 아니야?
맞아요.
아니. 네네랑 시선이랑 목소리가 은근히 비슷하다.
그래요?
네,
그래요?
우리가 똑같아요?
약간 비슷한. 나 사실 아까 몇 번 헷갈렸어. 시선이가 말하는 거랑 네네 말하는 거랑.
아, 그래요?
3인칭 하겠습니다.
아니, no no no.
제 겁니다, 제 거.
아, 나 아까 그래서 시선이가 궁 찼다 그랬는데 나 네네가 찼다고 한 줄 알고 수면총 빠졌다고 소리 지른 거야.
모이라 궁 찼어요.
브리기테 했어, 브리기테.
나 애쉬궁인 줄 알고 수면총 빠졌다고 소리 지른 거야.
위도 완전.
야, 죽순이 오늘 다양하네.
우리도 있어.
뭐야.
아이고, 야, 뭐야.
살짝 빼죠.
오케이, 저기 딜러 세네.
또 알아서 살아남을 거야.
혼찍을 내줘야 되겠구만.
나 주방자방 다 얻고 라임 개피. 위도우 구석에.
위도우 빠졌어요. 아, 한쪽 왔대리.
한쪽 개피야. 어, 뭐야? 나 3명 잡았어 그래도.
끝.
와, 냉면 잡았다.
맛있다.
냉면 잡았다, 냉면.
평양냉면 맛없지 않나요?
아, 함흥이죠.
맞아요.
아, 역시 냉면은 함흥이지.
그치.
맞아.
저희 시마다 브라더스요. 시마다 브라더스.
제가 힐을 드릴게요. 모이라가 힐을 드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형님, 저도 쳤습니다고. 저 주방 빠지면 바로 들어갑니다.
저는 궁 다 차가요. 모이라 궁 다 차갑니다. 아이고.
비대.
궁 찼습니다. 모이라 궁 찼어요.
빠져야 돼.
빠져. 아이고.
아이고.
고개 내밀지 말지.
아, 마음 아파.
BM 들어갈게요 그냥.
야, 그렇게 꺾어 들어가면.
아니, 공구님 엄청 잘하시는데?
아, 이게 내가 왜 맞아?
와, 진짜 완전 잘하셔. 한조.
힐 밴.
아, 형 죄송해요. 잘못 들어왔어요.
죽여!
라인 내려가요.
Nice. Focusing.
씨. 나이스. 아, 나 달라하고 아예 안으로 들어와 버렸네.
아, 뭐야, 하나 더 있었네?
나이스. 이거 밀면 됩니다. 틀어 나왔어요.
이거 화물, 화물, 화물.
네.
화물셋, 화물셋.
한번 할게요.
나이스.
화물 다섯.
아니, 시선이 앞에서 투명이길래 힐 주려고 하는데 꼭 손을 나 뒤로 가 있네.
불사 깨고.
와, 밥 잘한다!
야, 뒤에 난리다, 뒤에 난리.
밥 나이스!
겐지 버려, 겐지 버려. 나이스 겐지 컷. 아, 나이스 라인 컷.
오케이, heal ban nice!
아이고. 뒤에 겐지 있어요.
나이스. 안 보여.
어, 이거 미생이다.
이거 옆으로 좀 빠지자.
BM 저 궁 있어요.
모이라 궁 탔어요.
갈까요?
모이라 궁
갈까요?
비네 끊었어, 공 쓸게.
탔어요.
아이고.
아, 망치 못 막았다.
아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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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BM 갈게요.
뒤에,
아, 뭐야!
뒤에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초개피.
뒤에, 겐지, 겐지 개피.
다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죽으셨어요.
화물, 화물.
화물 밟아 같이 그냥 둘이 파면 될 것 같아.
제발, 제발, 제발.
아니, 뭐야, 안 부셨어요.
화물아, 화물아 더 빨리.
뭐야, 안 부셨어요.
네?
화물아 더
저 가요?
뭐야, 더 빨리.
빨리.
저 가요, 가요, 가요.
화물아 더 빨리.
빨리 갈게요, 빨리
야, 더 빨리. 나이스.
나이스.
가요.
나이스.
지금 나 거점에서 보이스로 그때는 3명에서 것 같은 느낌이다.
아, 진짜 웃겨.
아니, 한타 이겼는데 왜 타줬어?
아, 딜러 캐리네.
<laughs>
<laughs> 마지막에 다 꺼내놓고 나. <laughs> 제가 반.
기사님, 그 궁 차시면요, 앞에 우리 팀이 있고 그 더 앞에 상대팀 있으면 그냥 냅다 쓰시면 돼요.
네. 네. 써버려요? 아, 알겠습니다.
예.
그냥, 이제 싸운다 하면 그냥 키면 돼.
모이라 궁이 어차피 제일 빨리 돌아서 그냥 계속 돌리셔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나이스.
하면 바로바로 쓸게요.
오케이, 오케이.
응. 그냥 막, 다 죽고 혼자 남았는데 쓰고 그러지만 않으면 돼, 그냥.
<laughs>
네?
아니야, 아니야. 그때 써도 돼.
오.
혼자 다 잡아야 돼, 대신.
아니, 아까 궁 쓰려고 하는데 다들 다 죽었어.
<laughs>
그래가지고.
안 샀어요?
아, 못 썼어요.
그리고
아.
써야 되는데.
특별히 힐 줄 때 빼고는 딜 구조.
재밌어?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들고
재밌다. <laughs>
파이팅. 자, 위도 없고, 위도 있고, 위도 있고, 저기 있고. 피가 안 찍어지나?
아, 이거 다 먹는 거야? 아, 나 화강 쓰지도 못하겠네. 어, 형, 형, 형.
어? 미안. 깎였다.
이거 뒤로 빠지고 하는 거 탱크에게 얘기해야 돼. 나 총알, 총알.
위도우 정면.
아, 뭐야.
아, 총알 다 처먹네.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에헤이.
아, 또 겐지 개핀데.
뭐, regroup, regroup.
저 겐지 반피야요.
예.
이런.
아이고, 지금 이제 우리 때입니다.
이거
모일 때.
라자 힘들겠다.
그래? 그럼 투방할게.
야, 정면 2층, 2층 여기, 여기.
투방이 나을 것 같아. 저 조합이 너무 힘들어.
못 데려왔다. 위도우 정면. 2층, 2층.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시그마 방벽 녹이면 돼.
이거 여기 두 번째 코너까지 와도 될 것 같아요. 기도 있어가지고.
이거 정면 3층?
위도 정면 왼쪽 2층.
라인, 시그마 방벽 없어.
나 뽕 있다.
오케이.
위도 공 썼어요?
그냥 주실래요?
뒤에 아이고, 겐지 케어.
나이스!
또 정면 2층.
저 메카 좀 잡아줘!
오장 다음 거 자탄 가자. 먼저 걸어야 돼.
아, 알았어.
어, 뭐야?
어! 아이고!
와우.
됐다.
헤드샷. 이거 빼죠 그냥? 우리 둘 없어요 지금. 셋.
아이고, 위도.
셋 없어요 셋. 아, 위도우 보러 가야겠다 이거.
아, 죽순이 위도우 좀.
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봐줄게요 봐줄게.
아예 regroup, regroup.
일로와 이 새끼야.
수아, 내가 궁 쓰면 너도 그냥 궁 키면 돼, 이번에. 한타 때.
네.
우리 마지막에 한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응. 나 도착하면 갑시다.
아직 라인 남았어요?
어디 계세요?
아, 라인도 안 왔구나. 어, 근데 이거 못 밟을 것 같은데?
이거 갈 수 있어요?
내가 가볼게, 일단.
갑니다.
끊었어, 끊었어.
아이고! 망했네?
안 망했어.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이고, 죽었다!
안 망했어, 안 망했어. 누가 망했대?
아니, 자탄이 망했다고?
0.01, 0.01. 화물, 화물, 화물.
<laughs>
어우씨, 무서워.
아, 어떡해.
내내 미는 거야.
왜 저렇게.
<laughs>
와, 진짜. 너무 잘해.
빨리 앞으로 가!
이제
나 뻥?
우리 뽕검에 망치까지 있어요?
망치요? 없어요.
한번 먼저 가고.
<laughs>
아, 밥이구나.
인스타.
갑니다.
아! 위도 오른쪽.
저 힐 좀. 나이스. 우리 겐지 마중 가자, 겐지 마중.
위도우 2층? 위도우 정면 2층.
겐지야, 무빙하는 거 봐.
결국 구슬에 죽었어, 무빙하다.
뭐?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메카까지 터뜨리고 갔어요.
걔 거의 다 피했을걸?
왼쪽 겐지. 위도.
우리 빠지자. 차 뒤로 빠지자. 차 앞으로 나가지 말자.
네네.
하나의 방벽 잠깐 채우고. 왔어.
위도 정면 2층.
아, 이런.
아, 이거 잘 뛴다.
아이고.
화물 왜 안 가나?
괜찮아.
제가 스노우볼 굴렸어요. 2초 동안.
예.
어? 이걸 맞춰?
아이고.
나 오자마자 죽었어요.
오케이. 괜찮, 괜찮. 위도. 매서워. 나이스.
나이스.
위도 닦고.
우리 힐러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죽어.
오, 뭐야!
<laughs> 이게,
아, 씨, 우리 큰일 났네.
아, 실제로.
이걸 끌려.
나이스. 궁 받았다. 이게 교통사고 당하면 사람이 멈춘다는 게 뭔 말인지 알겠어.
저 위도 공이에요.
아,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저 위도 위치 알아요?
뭐야, 없어, 아무도?
아무도.
아, 뭐야.
안 돼!
아, 이런, 미안.
아이고, 화물 먼저 가.
아, 난 몇 명 돌아다니길래 있는 줄 알았어.
이거 힐 밴 맞아가지고 힐이 안 들어갔어.
아이고, 어렵다.
완막하면 되죠?
쭉. 근데 우리 한 번에 죽잖아.
아, 그거 내가 뻘짓해서 그래.
<laughs> 오케이, 트롤.
<laughs> 오케이.
내가 저거 누가 저거 찍을 줄 알았다 그래.
아,
<laughs>
안 그래도 방금 머릿속에 링마벨 멜로디.
걸스데이 망하지 않았어요? 이번에?
걸스데이?
해체 안 했나 걔네들?
이번에 망한 애들 아니에요?
어, AOA, AOA.
걔네랑?
AOA.
아,
걸스데이는 사이 좋을걸, 아마?
응.
그냥 보기엔 되게 좋아 보이는데. 나 그래서 좋아하는.
근데 걔네들도 예전에 탈퇴한 애들이랑 사이 안 좋잖아.
아, 그럴 수도 있겠어.
힐 밴 넷.
토르비욘.
토르비욘. 아,
할머니 얼굴 내밀어봐.
힐 안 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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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라인 힐 안 돼?
라인원, 라인원!
라인 개피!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포커싱. 못 잡았어요.
아무 없어요.
너 방에 잔다, 방에 잔다. 톨비 잔다.
나이스!
어,
나 뽕 찼어?
네.
이거 또 있습니다. 아니, 아니, 이거 살려줘!
자리야 살려, 자리야 살려.
자리야.
자리야, 굴러가면 힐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그 동상 뒤로 가면 힐 안 돼.
어, 나이스. 아, 땡.
그럼 내가 이동해야 돼, 그러면. 이동하 뽕 줄까?
네, 주세요.
아이, 여기저기서 걸그룹 맞네.
라인 빼볼까?
들어가도 될 것 같아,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이거 밟아야 돼. 아씨, 겐지랑 마주쳤다.
아, 겐지원, 겐지원! 됐어. 근데 잠깐만. 나이스.
개커.
나이스.
안 돼! 토르비욘.
나이스. 나이스 하랑형. 나이스 자탄까지.
오지마!
나이스.
<laughs>
이야, 오졌습니다 탱커들.
오케이. 아, 모이라 시선님이랑 우리 둘이 할 수 있었는데. 아깝구만.
어, 비야 뭐야? 아, 그냥 간 거야? 차차 누나가 맘대로 하래 뭐야. <laughs> 난 그런 적 없어. <laughs> 안 사요.
우리가 시간이 되게 많았네.
어.
우리 한 2분 차이 났었어.
오.
아, 4번이면 두 칸 강밀죠.
이거 한 주 또 나올 것 같은데.
제가 한 조 반으로 접어갖고 반조로 만들게.
오케이.
<laughs>
반조.
5천억으로 만들게. 5천억.
위도우.
이거.
위도우 토르비욘.
주방 빠지고. 주방 다 빠졌어요.
주방도 빠졌어요.
위도우 개피.
잠깐만.
나 총알?
오케이, 나 100% 다시 갑시다.
위도우 개피. 아, 막타를 못.
어? 왜 내가 죽었지?
힐 많아?
왜 위도 어디야?
잠깐, 방벽이.
야, 라인 개피잖아 너. 어디가?
아, 포탄 뭐야?
힐에 눈이 멀어서.
야, 뒤에 힐 해주고 있는데 씨, 앞으로 가고 있어.
<laughs>
네님 정면 그 화단 위에 있거든요 포탑.
어, 알고 있어. 이거 반벽 떨어지면 내가 깨는데 이거 세 방이면 깨지는데.
아, 정면
확인 확인. 오케이. 우리 그냥 궁 에너지파 모으면 돼요.
오씨, 이건 뭐야?
오, 야우. 너무 너무 잘하잖아.
오, 나이스, 잘 켰어.
아, 너무 아파.
아이고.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라인 자, 나이스. 위도우 정면.
확인.
아, 갑자기 잘해.
어, 위도한테 왜 이렇게 맞아?
갑자기 잘해.
빨리 갑시다.
똥검을 혼내줘야겠어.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어어?
어,
혼내줘야겠어.
뭐야.
이라 그냥?
자리야 자방 빠지고. 아, 이거.
저 포탑 깨비.
포타커, 포타커.
이거 아나, 뭐야 이거.
Nice. BM 들어갈게요, 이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나 주방 못 쳤어. 수면총 없어 근데.
Nice. Nice!
오예.
<laughs> 평양냉면.
<laughs>
숨어 있었어요. <laughs> 내가 찾아.
누가 숨어 있었어?
평양냉면.
냉면.
아.
그러면 어쩐지 마지막에 라인 돌진 소리 들리더라.
좋습니다. 파채까지 깔끔하게. 아!
어,
오, 탱커부터 잘 썰었다.
오, 진짜 나이스. 이제 화물을 밉시다.
저기서 화물 부스터 썼죠.